전망 한번 보면 준공 감소세로 전환됐고 수도권 미분양 분양도 소폭 상승하더라. 부동산 일 사에 따르면 수도권 아파트 준공이 전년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감소 전망하고 이천십칠 년 이후 아파트 외에도 인허가 착공, 준공 모두 감소 추이로 전환됐더라. 그럼 이천십팔 년도로 경기도도 미분양, 미분양률이 소폭 상승했더라는데 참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런 말 쓰는 게 이해를 못하겠다고요. 한번 여기 볼까요? 얘가 미분양 비율이거든요. 준공된 아파트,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 이거 비율로 따진 거예요, 지금. 그랬더니 쭉 봤더니 여기 보면은 높은 데가 언제예요? 십일 년도, 십이 년도, 십삼 년도, 십사 년도 이렇게 높죠? 게다가 언제부터 빠져요? 십오 년부터 빠지죠. 그쵸? 쭉 해가지고 지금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갔다고 지랄을 해요, 지금. 아, 이때 비하면 세 발의 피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때 비하면은 지금 뭐예요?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십오분의 일밖에도. 근데 이거 갖고 왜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올라갔다고 미분양 소폭 상승이지만 이게 이렇게 많이 떠든다고요. 이거 별 차이 안 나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경기도의 미분양률이 많이 줄어든 거예요. 최근 사이에. 그러면 이제 뭐가 올라가요? 가격 상승이 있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인 게 뭐였었냐면 이천십사 년도 이렇게 미분양 물량이 많았다가 이천십사 년도 말에 이천십사 년도 말에 한강 신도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갔던 결정적인 원인이 미분양이 영이었었어요. 이천십사 년 십이월 달에. 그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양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다시 끌어올려져요. 그리고 최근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십칠, 십오 년도, 십육 년도 이렇게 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급속하게 올라가니까 아파트 가격이 견디지 못한 사십 대 이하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탈출해버린 거예요, 러시를? 경기도로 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경기도의 미분양 물량이 상당히 해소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주택공급. 이천십구 년도 서울의 입주 예정 물량은 육만 삼천 호 정도로 전체 인허가 물량의 십삼 퍼센트 수준. 금융위기 연내 최대 물량이지만 공급 부족 해결하기는 역부족이다. 제가 늘 강의할 때 얘기하지만요. 서울의 주택, 주택량은 공급량은 항상 연간 팔만 호가 나와줘야 돼요. 근데 육만 삼천 호가 되게 많았던 거예요. 올해가. 그래도 뭐 한다? 팔만 호 안 되잖아요. 서울의 신규 주택 수요 지속되는 가운데 이천십팔 년도 주택 인허가 물량 서울에서 감소폭이 크게 나타나고 이천십구 년도 서울 주택 가격 상승 압력 지속될 전망이다.
이거 제가 써놓은 게 아니고요. 이거 다른 연구원에서 쓴 거 자료거든요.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서울의 입주, 입주 물량은요, 늘 얘기했지만 팔만 호가 정상이에요. 예. 이 서울에서 팔만 호를 계속 이상 공급해줘야지 뭐한다? 서울의 주택가격이 잡혀지는 거예요. 그 아직까지도 공급량이 부족해요. 건설산업연구원에서요, 이천십구 년 주택 매매 가격은요, 전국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고 주택 인허가 물량 오십만 원, 분양 물량 이십칠만 원을 전망하더라. 쭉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고요. 하여튼간에 전체적으로 이천십구 년도에는 좀 가격이 좀 전국적으로 하락하다 이 뜻이에요. 그거는 당연해요. 왜냐하면 서울 보합하고 지방 떨어지면 어차피 하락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면요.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이천십구 년 주택 매매 가격은 전국 영 점 사 퍼센트, 전세 가격은 영 아니 일 점 영 퍼센트 하락 전망하더라. 어차피 좀 더 하락하더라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 옆에 텍스트를 한번 보면요. 정부 규제 정책 영향 지속되면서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오 대 변수로 대출 규제, 금리, 공급량, 가계부채, 입주량을 지목하며 금융요인 영향의 확대로 주택시장 불안이 지속될 전망이다. 이건 전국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전국 매매 전세가격 상승 국면을 마감하고 하락 국면을 전환하면서 가격거래 그 공급 트리플 하락을 실현될 것이다. 서울 주택가격 정부의 강력한 규제 정책 영향으로 상승폭이 크게 둔화되겠지만 <coughs> 잠재된 상승 압력 요인으로 강보합세를 예상하더라. 서울시장은 잠재 상승 압력 요인으로 일 점 일 퍼센트, 아파트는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전망되지만 수도권 외 지역의 가격 변동률을 올해 수준을 유지할 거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면 아파트를 일 점 육 퍼센트 예상한대요. 그래도 올라가는 거예요. 요 다음 페이지에 있는 거는요. 두 페이지는요. 제가 써놓은 거예요. 어디서 없는 자료고요. 제가, 제가 다 써놓은 자료니까 한번 앞에 재정정책의 중요성 확대, 이거는요. 우리나라가 거시경제가 나쁘기 때문에 재정정책을 어떻게 가야 되느냐가 중요해요. 이게 올해가 만약에 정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재정정책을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밑에 보면요. 두 번째 보면요. 미래 성장을 위한 적극적인 건설 투자 방안을 모색하겠다라고 나오는데 앞으로 핵심 지역이 이거예요. 맨 밑에 한번 보세요. 그 라인에서 요거. 요거하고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결국 기반시설 정비가 우선돼야 되는 건데 그거를 뭘로 하겠다? 자율주행차, 드론 등 그 다음에 아이씨티 기술을 구현하는 거. 그런 거에 도로 건축 규제 이런 거 인프라 개선이 선행돼야 되더라. 이쪽을 갈 거고 또 지금 정부가 올해 가장 올해부터 가장 몇 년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 동안 미는 것 중에 하나가 얘예요. 스마트 시티. 그 다음에 도시재생이에요.
그럼 여기 도시재생이 아까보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뭘로 봐라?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 다음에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봐라 이거예요. 그러면 전국에서 스마트시티가 시현되는 곳은요, 앞으로 뜰 수밖에 없어요. 왜? 스마트시티 시현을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파이브지가 필요한데 파이브지는 이미 이제 갈 거잖아요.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딱 뜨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전국에 딱 두 군데가 지정돼 있잖아요. 스마트시티로. 어디요? 세종시 오 다시 일 생활권인가 이 생활권인가. 하여튼 일인가 이인가 둘 중에 하나예요. 거기하고 어디요? 부산 에코델타 시티하고요. 딱 두 군데가 지정돼 있는데 여러분들 에코델타 시티는요, 좀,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에코델타 시티가 아파트도 분양할 거지만 아파트는 제껴버리고요. 단독주택 분양하는 걸 노리시는 거예요. 에코델타 시티가 낙동강 딱 중앙에 있거든요. 예? 이쪽도 흘러, 강 흘러가고 이쪽도 강이 흘러가요. 근데 그 강변, 강변을 따라가지고 강변에 있는 라인 있죠? 거기 자체 전부 다 뭘로 돌려놨냐면은 단독주택으로 돌려버렸어요. 그러면 집 앞에 나가면 뭐예요? 강. 그 다음에 거기 있어요? 요트 선박장. 그리고 강이 쫙 보여. 그런데 주택가격이 안 올라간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좋은 거 하나 또 있죠. 뭐냐면 보세요. 드론이 상용화돼가지고 드론을 타고 다녀야 되는데 아파트는 드론 이착륙장이 없잖아요. 단독주택은 가능하잖아요. 근데 앞에 에코델타 시티는 드론 이착륙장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요. 뭘로? 아니 거기 저기 강가에다가 데크 깔면 다 주차장이지 뭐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노리고 있네요. 그래서 가끔 가다 부산 강의 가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에코델타 시티가 만약에 단독주택 분양할 때 강가에 있는 거 분양할 때 무조건 받으라. 내가 볼 때도 삼억에서 사억 될 거예요. 근데 가격은 나중에 가면은 드론이 활성화돼서 나중에 가면 가격이 얼마? 삼십억, 사십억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 데가. 여러분들 이 앞으로의 스마트시티 드론 이런 거는요. 굉장히 나올 때마다 관심 있게 계속 지켜봐야 돼요. 그게 부동산 시장에 엄청 영향을 끼칠 거예요. 그 다음에 소규모 정비사업의 활성화, 도심 내 주택, 재개발 재건축을 공급하면 개발 호재라는 단기적 주택가격 상승 동력으로 작동하고 공급하자면 장기적 공급 부족에 따른 주택가격 상승 여력으로 이해되는 거예요. 즉 서울에 재건축을 공급하면 개발 호재라고 뭐라 그러고, 그렇죠? 안 하면 장기적으로 가격 상승 압력을 받아요. 신규 주택 수요가 워낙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정비사업 활성화시켜서 정책 등이 발표될 거예요. 특히 올해 정부에서는 소규모 정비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해주겠다 저렇게 해주겠다가 무지하게 발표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서울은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왜? 이게 신규 주택 수요와 연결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에 가로주택 정비사업 할 때 이번에 풀었어요, 정부가. 왜? 십오 층까지 가능하다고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 예. 풀어놨기 때문에 이제 해요, 이제 많이. 예. 원래 십이, 원래 칠 층이었다가, 예, 원래 칠 층이었거든요, 국토교통부가. 근데 서울시는 뭐라 그랬어요? 십이 층까지 싹 다 풀었어요, 십오 층으로. 그럼 이게 이제 활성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속적인 정책적 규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정책 기조와 금리 인상으로 투자자의 주택구입 보류 및 구입 시기 조정 등으로 예상됨에 따라 매매 거래 시장은 전년 대비 감소할 것이다. 매매 시장 자체, 매매 거래 시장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고 좀 봐요. 그러면 작년보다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하는 거 보니까 작년에 칠십삼, 사만 호 정도가 거래됐으니까 거기서 오 점 오 빼면은 한, 한 칠십만 호가 밑으로 빠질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 거는요, 요거예요. 토지 투자 확대 및 토지 보상금 역대 최대예요. 올해 토지 보상금이요, 상상 초월합니다. 올해 토지 보상금이 이십조가 넘어요. 토지 투자 확대, 대규모 개발 호재, 수도권 지티엑스 A노선, C노선 이렇게 될 것이고요. 양주 덕정역 일대 토지가 가격이 급등세, 그 외 서울, 경기, 역세권 토지 가격 상승세 전망. 막대한 토지 보상금은 그대로 토지에 투자를 하죠. 왜? 대토. 음. 그동안 혁신도시 케이티엑스 역세권 위주로 토지 가격이 상승했다면 이천십구 년 이후 수도권 산업단지 토지 가격 상승을 이끌 것으로 봐요. 왜? 여기까지는 기존에 있는 거 다 가격을 상승 견인했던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디다? 수도권 산업단지가 역 토지 시장을 끌고 갈 거예요. 근데 해필이면 이 수도권에 있는 산업단지들이 기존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예요? 신규 역세권 주변으로 산업단지가 생기거든요, 요즘. 그러니까 그래서 수도권의 토지 시장이 활성화될 거예요. 그리고 수도권 토지 시장이 훨씬 더 매력적이에요, 이제 앞으로는. 그 다음에 서울 주택시장 볼까요? 나눴습니다. 서울은 십팔 년도 삼월부터 안정범위를 벗어났으며 특히 구월부터 시장의 안정범위를 크게 벗어나 과도한 구-, 과열 국면이 진행됐더라. 금융대책 이후 거래 절벽이 지속되고 삼월까지 관망세 유지, 유월 이후 매수세로 전환 전망하더라. 이거 제가 쓴 겁니다. 어떤 신문에도 이런 얘기 없습니다. 어떤 그 다음에 서울의 양적, 질적 주택 부족이 지속되는 가운데 분양주택 공급 감소로 서울의 주택가격은 상승 압력이 지속될 것이며 그 다음에 다만 정책 효과 등으로 상승폭은 둔화될 전망이다. 지금 정책 효과가 있잖아요. 그렇죠? 양도세 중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재건축 조합원주의 양도 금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정책적인 효과예요. 그것 때문에 상승폭은 둔화되지만 그래도 가격은 매수세로 전환되면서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얘기예요. 주거 부담으로 사십 세 이하 서울 탈출 러시가 지속될 전망이다. 그 다음에 경기권 주택시장은요, 삼 기 신도시 발표 지역의 아파트 가격 하향 조정 가능성이 전망돼요. 그러니까 삼 기 신도시가 발표한 지역의 주변 지역의 아파트 있죠. 그게 하향 조정 전망 받을 수 있다고요. 특히 남양주 다산 신도시, 별내 신도시 등은 이천구 년 가격 하향 영향을 미칠 거예요. 가격에 하향 영향이에요. 진접선 및 별내선 준공 일 년 전에 가격 상승을 기대해야 돼요. 지금 하향세를 가다가 별내선하고 이제 진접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하향하다가 이제 내년쯤 돼서 반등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인천 계양 같은 경우 계양으로 검단신도 한강신도시 소폭 조정을 받을 거예요. 지금 뭐냐면 제가 이거는 소폭 조정받는데 소폭 조정받는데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니고 이렇게 써놨잖아요. 저는 그냥 딱 봤을 때 제 느낌상 하향 영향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인천 계양이 걔도 명색이 뭐 있어요? 계양역이 뭐예요? 아, 공항철도역이잖아요. 그럼 구호, 김포공항하고 연결되면 구호선 타고서 가니까 당연히 그죠. 그 여러분들 그런 거 하나 잘 봐야 돼요. 서울의 접근성은요, 무조건 강남이에요. 강남 접근성이 좋으냐 나쁘냐 그 차이가 굉장히 강하다고요. 보시면 되고요. 동탄 신도시의 경우 테크노밸리 입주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 시점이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야 회복할 것이에요. 근데 여기 써있죠? 동탄 역세권에서 거리가 먼 아파트 단지는 약세에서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런 아파트들이 약세에서 벗어나기 힘드니까 동탄도 여러분들 직주근접의 원리에 대해 이해한다면은 동탄 북부 쪽에 투자하는 게 나은 거예요, 지금. 남부에서 투자하시면 안 돼요. 아, 북부가 서울하고 가깝잖아요. 그렇죠? 예. 그 북부에 뭐가 있어요? 테크노밸리가 북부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탄에 아파트 투자하실 때는 어디야? 북쪽에, 동탄역 북쪽에다 투자하라는 얘기예요. 남쪽에 투자했다가는 뭐한다? 벗어나기 힘들어요. 그 다음에 지방대도시 주택시장 보면요. 실물경기 침체가 심화가 지속되고 있는 울산은 매우 가파른 침체기가 진행되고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급격한 가격 하락이 관측되어 불안정한 상황이고요. 광주는 최근 저점을 기록한 이후 회복기에 진입하였고 부산은 임계 수준 경계에서 저점을 기록한 후 회복기로 전환하는데 지금 부산이 이런 거예요. 뭐냐면 부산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게 올해부터 회복이에요. 그럼 부산에다 주택시장에 투자하라 말아야 된다. 하란 얘기를 해요, 지금. 왜 지금도 부산에 가면요, 시장 자체가 안 좋다고 투자 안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인천은 여전히 소폭 상승세를 유지하며 계양신도시 발표로 송도 및 청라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왜? 송도 청라에 영향을 미쳐요. 근데 그렇게 크게 미치지는 않을 거예요. 근다고 하락하는 게 아니라 얘가 소폭 상승 그냥 계속 보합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대전시 같은 경우는 세종시에 여전히 한 수 접고 들어가야 되는 하는 관계로 신규 철도 위주 아파트 단지가 상승세를 이끌 거예요. 이거는 충청권 광역철도인데요. 얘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작년에 이제 투자연구만 만들어가지고 첫 번째 작년 재작년에 투자연구 만들어 첫 번째 강의했던 게 충청권 광역철도였었는데 지금 작년 말부터 올 초에 지금 여기가 이끌어요. 충청권 광역철도가. 기정사실이 어쩔 수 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된 것처럼 서울은 기본적으로다가 삼월달 이후부터 슬슬 분위기가 바뀔 거고요. 관심을 두게 될 거고 유월 이후에 매수세로 전환을 될 거예요. 그때까지는 삼월달까지는 뭐 한다? 거래 절벽이에요. 다 관망세일 거예요. 움직이는 타이밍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서울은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다? 서울에 개발 호재가 많기 때문에 서울에 아파트를 투자하거나 주택 투자할 때는 어디다 해야 된다? 일 순위가 지티엑스예요. 그래도요. 일 순위가 그래도 지티엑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순위는 어디다? 올해 착공 들어가는, 그쵸? 면목선, 동북선, 그쵸? 목동선 이런 곳이 이 순위예요. 요 세 개가 올해 착공 들어갈 거거든요. 경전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나머지는 이제 다 개발 호재인데 터질 때가 왔는데, 아, 올해, 올해 또 관심 가져야 될 지역이 어디냐면 영등포 구치소 있죠? 개봉역 있죠? 개봉역 일대 아파트를 중심으로 잘 보셔야 돼요. 거기가 올해 좀, 거기 분양 딱 터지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서울이 삼십오 층 다 규제했잖아요. 영등포 구치소 아파트는 몇 층이게요? 육십 층이요. 영등포 구치소 육십 층, 육십 층. 최고 낮은 게 오십사 층. 그러니까 서울에서 층수로 따졌을 때 가장 높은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동남권 쪽에서 랜드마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거 영향 때문에 주변 가격도 영향 미칠 수 있거든요. 특히 개봉역 인근에 있는 네 개 아파트가 영향 미칠 거예요. 거기 보면은 개봉 한마음 아파트부터 삼한 노즈 뭐 이런 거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파트를 중심적으로 잘 보세요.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가격대가 엄청 높게 분양을 때릴 거거든요. 제가 예상하건대요. 얼마 예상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서울의 평균치는 높을 거예요. 넘었을 거라고요. 분양가가. 그럼 삼천만 원 이상 분양할 거라고요. 평당 삼천만 원 이상이 분양할 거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삼십삼 평 아파트는 얼마가 돼요? 십억이 넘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 아파트 삼십삼 평 아파트가 한참 낮거든요, 그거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커버가 들 거예요. 지금 들리는 얘기는 어, 고층 같은 경우는 평당 삼천팔백에 분양하겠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들리는 얘기로는. 그런 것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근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처럼 서울의 주택가격이 너무 높은 지역이 좀 부담스럽다. 그럼 아까 보면 지티엑스 중에 어디? 경기권. 브이아이피도 노린다니까. 아, 브이아이피 노리기 전에 우리가 가서 먼저 사놓으면 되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삼십 분 더 했는데요. 양을 줄이려고 하다가 도저히 못 줄이겠어요. 원래 제 성격상 그래요. 그러니까 해줄 건 다 해줘야 될 것 같, 해줘야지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머릿속에 딱 정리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양을 줄이려고 가다가 안 하고 그냥 제가 스토리상 딱 풀 수 있을 만큼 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으니까 좀 양해 좀 보시고요. 삼십 분 지났는데 뭐, 뭐 제가 좀 미안한데 여러분 저한테 안 미안하죠? 뭐 충분히 좀 해줬으니까. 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